수험기간 육 개월 내내 시험장에 가기 위한 준비만 한다. 나는 시험장에 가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을 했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평범한 사람이 알려주는 노무사 시험 효율적으로 합격하는 방법 두 번째, 이 수험생활을 할 때 가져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노무사 시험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준비했던 내용 중에 하루 몇 시간 잤는지, 일 년 기준 수험 비용 얼만지, 어, 멘탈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이 마음가짐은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, 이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, 어, 이런 질문들에는 정답은 없습니다. 그러나 저는 제 경험과 그동안의 제 생각을 바탕으로 솔직하고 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하루에 몇 시간 잤는지, 저는 여섯 시간 정도 잤습니다. 어, 어떻게 패턴이 돌아갔냐면, 다녔던 독서실 오픈 시간이 아침 일곱 시였습니다. 그리고 마감 시간은 저녁 열두 시 반이었고요. 어디서 한번 봤는데, 합격 후기를 봤는데, 독서실 오픈 시간과 마감 시간을 지키겠다라는 그런 어떤 단순한 신념을 가지고 공부했던 했던 분이 합격 후기를 쓴 걸 본 적이 있어서 저도 그렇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. 어, 보통 집에 가면은 놀고 싶고 뭐 티비 보고 싶고 유튜브 보고 싶고 이러니까 모든 시간을 독서실에 계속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었습니다. 또 하나는 마감 시간에 청소하시는 분이 창문이라든지 문을 다 개폐를 열어두고 청소기를 돌리시는데, 그 뭔가 뭔지 모를 그때 그 압박감이 있어요. 빨리 나가라고 이렇게 눈치 주는. 근데 그때 왠지 모르게 약간 희열감도 있고 그 다음에 공부도 좀 많이 되고 집중도 잘 되고 그랬어요. 이 다른 같이 같은 공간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하나둘씩 가방 싸서 그 청소기 소음 소리와 청소하시는 분의 눈치에 못 이겨서 다 퇴실을 하거든요. 근데 나는 버텨서 마지막까지 안 나가겠다, 뭐 이런 어떻게 보면 민폐일 수도 있는데, 그 순간 삼십 분이 정말, 음, 기억에도 많이 남고 공부도, 어, 잘 됐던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일은 정말 힘들었습니다. 어, 근데 이거는 기상 모임을 해서 해결했습니다. 비슷한 분들이 많거든요. 그리고 좀 평소에 부지런한 분들도 밤늦게까지 또 공부를 하게 되면 그 다음날 또 일어나기 힘들고 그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기상 모임을 해서 약속 장소에서 모여서 정말 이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만 하고 모두가 모이면 헤어집니다. 만약 못 나오면 그날 이제 벌금을 냅니다. 문자 보내 죄송합니다 라고 하고 벌금을 내고요. 시험 중반쯤에, 어, 암기가 필요할 때는 기상 모임마저도 좀 공부를 하려고 기상 모임으로 만나서 판례 암기 스터디를 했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범위를 정해서 그 외웠던 판례를 써보고 돌아갔는데, 본인이 못 외웠으면 그 판례를 좀 읽어보거나 따라 써보거나 하는 그런 시간이었는데, 뭐 기상도 하고 그리고 판례 공부도 하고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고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기상 모임, 기상 스터디 멤버들이 되게 많이 합격했습니다. 절반 이상 합격했던 것 같아요.
일 년 기준으로 이 수험 비용 어떻게 되냐, 참 어렵네요. 저는 일 년을 공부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길게, 길게 한 건 이제 육 개월 했, 했었던 적이 있, 있었죠. 수험 비용은 제 생각에는 한 달에 한 백만 원 내외지 않나. 왜냐면 고시원에 들어가서 살게 되면은 이제 뭐 주거 비용, 원룸 비용이 뭐 사십만 원, 아니면은 뭐 고시원이어도 한 이삼십만 원 들어갈 수 있고요. 독서실 비용도 한 십오만 원, 식비, 매일 먹는 밥이나 이런 것들도 기타 비용 한 사십만 원, 강의 비용도 한 달에 한 이십만 원은 들어가지 않나. 그래서 백만 원 내외인데, 사실 저는 비용은 진짜 아끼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처럼 이제 육 개월 단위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시험 준비 안 하는 기간에는 뭐 알바를 삼 개월이나 육 개월 해서 모아놓던지 부모님이 지원해 주시면 죄송하지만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고 죄송한 마음을 갖고 열심히 공부해서 빨리 합격하시는 게 낫습니다. 예를 들면 누구는 일 년에 칠백만 원 든다, 누구는 천만 원 든다. 이 년 하시면 천사백 되는 거거든요. 비용이 조금 많이 들더라도 단기간에 합격하겠다라는 목표를 정하고 합격하면 충분하게 잘 한 거고요. 정말 잘 투자한 거고, 그리고 합격해서 벌면 됩니다. 시험 합격 후에 어떤 기분이 들었냐, 이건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조금 상세하게 설명드리면, 시험, 이 차 시험을 이틀 동안 보는데 저는 첫날에 시험 보고 나와서 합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무슨 황당한 얘기냐면, 첫날 너무 시험을 잘 봤다. 내가 다음날, 이 두 번째 날에 시험장에 뭐 안 나가거나 시험지를 찢어버리거나 이러지만 않으면 평이하게만 써도 이거는 뭐 점수를 이렇게 안배를 하면 합격을 하겠다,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. 실제 점수도 저는 전체 평균 점수가 좀 높은 편이었고, 뭐랄까 그 전날에 일 회독을 하는데 이 차 첫날 과목에 대해서만 전날에 이제 일 회독을 하죠. 그래서 정말 올인을 했어요. 이 첫날 승부를 봐야겠다. 첫날 과목을 좀 못 보면 둘째 날 과목에도 아무래도 멘탈이 흔들려서 못 볼 수 있으니까 첫날 잘 보겠다. 근데 첫날에 답안지도 더 달라고 해서 더 쓰고 해서 정말, 어, 행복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 시험 합격하게 되면은 뭐 노무사가 돼서 돈을 많이 번다, 뭐 취업이 잘 된다, 여러 가지 동기부여가 많은데, 저는 단순하게 시험날 정말 후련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스스로를 동기부여하고 채찍질을 하면서 수험생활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이 멘탈 관리 어떻게 하냐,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부모님 생각하십시오. 부모님이 여러분들 수험 비용을 뭐 대죠. 아니면은 뭐 스스로 충당한다 하더라도 부모님이 어떤 격려해주고 가족이 있다라는 그 든든함으로 합격하고자 했-, 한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혹시라도 합격하지 못하더라도 후회가 남지 않는 그런 시간이 되자, 후회를 남기지 말자라는 다짐을 수시로 했던 것 같아요. 이 멘탈이 흔들리지 않도록 일 주 단위로 공부 사이클을 돌렸는데 월요일에는 꼭 쉬었습니다. 왜냐면 이제 주말에 학원 수업들이 이 운영이 되, 되잖아요. 그래서 주말에는 공부해야 되니까 쉬지 못했고, 대신에 월요일 날에 꼭 쉬었습니다. 월요일 날 그리고 길거리 나가면 사람도 없고 하니까 한적하고 좀 쉬는 맛도 나고 좋았죠. 어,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만약에라도 이미 멘탈이 흔들려 버리면 흔들려 버린 멘탈을 다시 잡는 건 정말 힘들었습니다. 보통 이걸 이제 슬럼프라고 하는데, 이때는 지나간 그 멘탈 흔들려서 또는 슬럼프 때문에 이미 지나간 공부 범위는 버리고 건너뛰고 시작했습니다.
깔끔하게 아, 다음 순환에 다시 볼 수 있다. 혹시 나중에 시간 나면 그때 보자 라고 하고 새롭게 다시 시작했습니다. 미련을 남겨서 자꾸만 그걸 만회해야 된다라는 그런 미련, 그런 후회를 남기면 또다시 그 걱정 때문에 멘탈이 흔들리게 되거든요. 수험생활 내내 어떤 마음가짐으로 공부했냐? 뭐 이거는 뭐 어, 합격 못하면 그냥 한강 가지 뭐, 뭐 이런 정도의 마음가짐, 뭐 그 정도로 이제 독한 마음을 이제 가졌다. 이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현출을 했냐면, 제 주변의 모든 지인이나 친구나 가족 행사, 가족 생일이나 뭐 명절 불참을 선언했습니다. 나는 못 간다. 그리고 공평하게 어디도 안 가겠다. 어디 가고 어디 안 가면은 또 고민되죠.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냐, 이 정도 친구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냐. 저는 마지막 해에는 아예 안 가겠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들한테 이해해달라고 뭐 그렇게 설명하지도 않았어요. 당연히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했고요. 혹시라도 이해를 못 해주거나 이해 못 해준 친구한테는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합격한 이후에 내가 그때 더 잘해주자. 그리고 이해해준 사람들한테는 합격한 이후에 정말 고-, 감사하다라는 말을 전, 전하자라는 생각으로 어, 어떠한 행사도 다 안 나갔습니다. 이 시험장만 가면 합격한다라는 어떤 신념, 마음가짐을 가졌습니다. 생각보다 시험장에 많이 안 가요, 사람들이. 빈자리가 많죠, 가면. 오긴 왔는데 착석을 해서 시험 보는데 몸만 왔어요. 공부 안 하고 자신감도 없이 온 분들이 많아요. 공부량과 어떤 자신감을 채워서 시험장에 가야죠. 그렇게 가기만 하면 합격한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수험기간 육 개월 내내 시험장에 가기 위한 준비만 한다. 나는 시험장에 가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을 했습니다. 어, 시험 전날에 반드시 일 회 독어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자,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. 중간 과정에서는 뭐 흔들리지 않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나는 시험 전날에 일 회 독어를 할 수 있도록 하면 된다. 그리고 시험장에서 자신 있게 가면 합격한다 라는 마음가짐을 유지했고요. 전 스터디를 많이 했는데 스터디 멤버와 끝까지 함께 가자라는 생각을 했어요. 뭐 택시도 타고 시험장도 함께 가고, 막판 되면은 좀 개인 플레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막판에 멘탈이 정말 많이 흔들려요. 평소 건강하던 사람도 긴장해서 몸이 아파지고 공부도 잘 안 되고 그래요. 그럴 때 끝까지 함께 하면은 정말 바로바로 힘이 되고 막판에 흔들릴 그런 여지가 잘 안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끝까지 든든한 선의의 경쟁자가 되고 마지막에 시험장에 같이 가서 시험 잘 보고 와 라고 서로 얘기해 주는 게 진짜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터디 멤버들은 정말 끝까지 함께 가자라는 그런 마음을 가졌고요. 어떤 마음가짐이 있냐면 미친놈이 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내가 공부를 뭐 열심히 하건 게으르게 하건 뭐 유별나게 하건 정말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. 내가 뭘 하든 사람들 몰라요. 제가 뭘 하든. 그래서 맨 앞자리에 앉거나 뭐 강사에게 질문을 하거나 시험 당일날 집요하게 책을 보거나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창피해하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뭐 공통적으로 아, 저런 행동은 좀 유별나라고 생각하는 행동들, 그런 행동들을 기피하지 마시고요. 그런 행동들이 공부에 도움이 된다면 좀 적극적으로 하시는 게 시험에 좀 미쳐야지 합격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스트레스 해소법을 알려달라. 스트레스 자체가 쌓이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요.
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 일주일에 하루, 월요일에는 꼭 그 쉬면서 공부를 절대 하지 않고 스트레스를 풀어줬고요. 쌓이지 않게 매일매일 공부하는 그 시간대도요, 스트레스라는 잡념이 생길 여유가 없도록 하루 일과를 짰습니다. 아침 일곱 시에 기상 스터디를 해서 아침 여덟 시에는 오전 스터디를 하고, 오전 공부를 끝내고 삼십 분 만에 밥을 먹고 또 오후 공부를 하고 또 오후 스터디를 가고 퇴실할 때까지 공부하고, 이 잡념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여유가 없게끔 좀 공부를 하고 월요일마다 쉬고 뭐 그런 식으로 했는데요. 수험생들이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이유는 뭐 정해져 있죠. 공부가 마음대로 안 될 때 좀 스트레스가 생기는 것 같은데요. 공부라는 거는 어떤 절대적인 양을 충족해야지만 되는 건 아니라 어쨌든 시험은 상대평가니까 독서실에서 가장 늦게 퇴실하는 행동을 하거나 학원의 앞자리에 앉는다거나 예습을 미리 해와서 학원 강의를 순조롭게 따라간다거나 이런 행동들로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안 받으려고 했습니다. 내가 딴 사람보다 더 늦게까지 남아 있었어. 딴 사람보다 더 일찍 와서 앞에 앉았어. 그리고 딴 사람들은 강의를 잘 못 따라가고 있는데 나는 예습해왔기 때문에 강의를 잘 따라가고, 그런 뭐 희열도 느끼면서 스트레스도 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어차피 우리 시험은 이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기준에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안 되고요. 상대적으로 이 내가 속한 곳들에서 전국의 수험생, 내가 다니는 학원, 내가 속해 있는 뭐 독서실, 내가 속해 있는 스터디, 거기서 상대적으로 내가 잘하고 있, 있느냐를 보시고 좀 못하면 스트레스 받으셔야 되고요. 잘하고 있으면 그럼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게 되죠. 지금까지 평범한 놈이 수험생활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보냈는지 구체적으로 좀 공유해 드렸습니다. 채널 놈놈놈티비 구독하기 꼭 해주시고요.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시험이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그것이 꼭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든 여러분들은 해낼 수 있습니다.